안녕하세요. 건우건희 일일 쇼호스트 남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우건희 일일 쇼호스트 이정빈입니다. 여러분, 책을 찾으러 도서관에 갔는데 하필 그 책만 없었던 경험.
편안하게 앉아서 책 읽고 싶은데 엉덩이, 팔, 다리, 허리 잔뜩 쑤셨던 경험.
다들 그런 경험 한 번쯤 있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상허기념도서관 풀 패키지!
와우! 수많은 도서관들 중에서 이 상허 도서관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함께 살펴보시죠.
살펴보시죠.
국내외 간행물 인쇄본 열람이 가능한 간행물실, 원문 복사와 타대학 자료대출 서비스 확실히 해드리고요.
커플 기금으로 조성된 주제 전문 자료실에는 수의학 자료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엔 전용 세미나룸이 두 개, 최신 장비로 조성돼 활용도는 별이 다섯 개.
아, 자료실에 베스트셀러가 빠지면 섭하죠. 최신간 베스트셀러와 스테디셀러 도서 이천여 권 소장. 편안하고 안락한 소파도 완비. 예민보스 학우들도 오로지 독서에만 집중할 수 있어 독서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따끈따끈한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이곳은 지난 이월 중에 리모델링이 된 공간으로서 마치 카페처럼 조명도 설치되고 소파도 배치되어 있고요. 기존의 학습만 하는 조용한 열람실 분위기에서 탈피하여 자유롭게 대화도 하면서 노트북도 사용하고 쉴 수도 있는 생동감 넘치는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앞으로 도서관을 이용하는 학생들에게 최애 공간이 될 수 있는 곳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와우!
지우야, 우리 같이 상허도서관 가지 않을래?
도서관? 난 됐어.
아니, 독서는 마음의 양식이라 그랬어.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곳을 왜 마다하는 것이니?
그게 솔직히 도서관 책만 읽고 재미없잖아. 친구들이랑 대화할 수도 없고 눈치 보여서 가기 싫어.
으이구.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휴게실. 도서관이 책만 읽는 곳이라는 편견은 이제 그만. 삼십 년 이상 사용했던 노후된 공간이 산뜻하고 밝은 분위기의 카페로 대변신!
일 열람실 앞에 위치해 지나가던 나그네도 들를 수 있는 이런 미친 접근성.
향긋한 커피 마시며 노트북 사용도 자유롭게. 어머머, 정빈씨, 여기 유럽의 카페 아닌가요?
네, 아니에요. 상허도서관 휴게실입니다. 허기지고 필요한 물건이 생길 땐 카페 옆에 위치한 미니 무인 편의점도 활용해보세요. 콜록콜록. 아휴.
정빈씨, 괜찮음? 어머, 왜 이렇게 열람?
열람?
상허도서관엔 어떤 열람실이 있는지 보시죠.
개인 열람실 열네 개, 단체 열람실 여덟 개, 총 스물두 개의 넉넉한 열람실 구성.
커플 기금으로 조성된 기부자명의 세미나실인 김용복 세미나실과 최요한 세미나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야,
이야, 독서부터 세미나까지 한 큐에 이런 완벽한 구성 날이면 날마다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빈 씨, 도서관의 꽃이 무엇이죠?
네? 도서관에 꽃이 있나요?
에휴, 도서관의 꽃! 바로 책! 상허도서관의 메인 공간 보시죠.
사회과학, 인문과학, 예술 등 각종 다양한 주제의 도서 약 백삼십만 권이 소장된 사 층 서고.
귀중본실에는 이만 이천여 권의 귀중본 자료와 육백여 권의 동산문화재가 비치되어 있는데요. 혼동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보시는 이곳, 박물관이 아니라 상허도서관입니다. 특수 자료실에는 천사백이십삼여 권의 공산권 관련 문학 및 시사, 노동신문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와우! 상허도서관 풀패키지 매진입니다.
여러분들의 열렬한 성원에 힘입어 상허도서관 풀패키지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뭐 이용을 안 할 수가 없는 완벽한 구성이었죠.
그럼요. 그럼 저희는 또 좋은 상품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우건희 일 일 쇼호스트 이정빈.
건우건희 일일 쇼호스트 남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